이게 매크로. 네. 이게 오리진 일반 유저들. <laughs> 딱 이게 아닐까. 대항해시대 오리진 레드잼 거래와 매크로 관련 안내. 안녕하세요, 대항해시대 오리진입니다. 최근 제독님들로부터 레드잼 거래와 매크로 관련하여 고객센터와 커뮤니티로 많은 제보를 받았습니다. 관련하여 내부적으로 면밀한 확인이 필요한 사항이기에 공지가 늦어 죄송합니다. 매크로 관련 허용되지 않는 불법 프로그램을 사용한 행위에 대해서는 운영 정책상 제재 대상에 포함됩니다. 매크로 행위에 대해서 계속 모니터링 및 제재를 진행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 강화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매크로 자체의 차단을 위해 다음 업데이트에서는 아래와 같은 보안 강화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악용될 소지가 높은 소프트웨어 및 하드웨어 매크로 차단. 두 번째, 서드 파티 앱 실행 차단 강화. 세 번째, 에뮬레이터 실행 차단 강화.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하시네요. 두 번째입니다. 레드잼 거래. 레드잼 거래에 대해서는 이전에 안내해드린 바와 같이 계속해서 모니터링하며 비정상적인 거래와 그런 플레이를 하는 계정에 대한 정지 및 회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정상 행위가 확인되는 계정에 대해서는 별도 공지 없이 운영 정책에 따라 이용이 제한 및 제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지금 이런 이제 얘기를 왜 하는 거냐면은, 우리는 뭐 정지시키고 있다. 우리는 정지시키고 다 해소시키고 있다. 하지만 이거를 굳이 공지사항에 공지하지 않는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제 뭐 그런 거랑 별개로 이제 오리진 측에서 이런저런 유저분들의 의견 그런 것들을 다 지금 어느 정도 좀 이제 인지를 해가지고 3번과 같은 그런 제재 유저 정보 안내라고 이제 표기한 것 같습니다. 보겠습니다. 관련하여 여러 제독님들께서 제재 인원의 안내 방식에 대해서 불만을 갖고 계신 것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제재된 인원의 서버, 선단명을 공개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운영 정책상 특정인을 간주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정보 공개는 어려우나 의견을 수렴하여 서버 그리고 선단명 일부를 공개하는 쪽으로 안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모니터링을 강화하겠으며 정책 위반 정황이 포착되는 경우 해당 유저의 선단명을 고객센터로 신고해 주시면은 신고된 유저에 대해서 조사를 통해 처리하겠습니다. 대항해시대 오리진은 지속적으로 불법 활동에 대해 엄격한 조치를 취할 예정인데 다시 한번 안내드리며 깨끗하고 공정한 게임 문화 조성을 위해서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적혀있네요. 네, 뭐 어떤 분께서는 이 공지사항을 보고 너무 좀 피할 수 있는 부분이 좀 많다, 중의적인 표현들이 많다라고 적어주셨는데 그쵸, 어떤 느낌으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좀 이해가 되긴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공지사항을 보고 와 진짜 원론적으로 답변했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내부적으로 면밀한 확인이 필요한 상황이고, 일단 지금 당장 누가 매크로를 뭐 이렇게 뭐 제대로 썼는지, 그리고 어떤 사람이 뭐 레드에서 거래 제대로 했는지 그거 좀 확실히 좀 확인해봐야 할 상황이기도 하고, 그런 거랑 별개로 지금 당장 결과를 낼 수 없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일단은 급하게 공지를 내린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좀 아쉽긴 하죠. 평소에 열심히 평소에 어떻게 보면은 매크로 관련해가지고 유저들이 납득할 수 있을 정도로 좀 공지를 해줬으면은 유저들도 마찬가지로 이런 매크로 관련해서 또 이슈가 터졌을 때 뭐 게임사에서 알아서 잘 처리해 주겠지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할 텐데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이슈가 터졌다 생각하거든요. 이 레드잼 거래와 관련해서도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운영진 측에서도 나름대로 좀 제대로 이제 유저들이 납득할 정도로 어떤 조치라든지 그런 거를 잘 알렸으면 잘 모르겠지만 그게 좀 충족이 잘 안 돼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다시 좀 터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운영진 측에서 그 한 달 동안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하는지에 대해서 좀 지켜보면은 우리가 좀 더 잘 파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어느 정도 좀 파악을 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 아니면은 아유 그냥 또 시간 지나니까 그냥 뭐 잊혀지는구나라고 이제 그냥 넘겨질 수 있는 건지. 아무튼 이거는 앞으로 한 달, 뭐 한 달 아니더라도 어쨌든 뭐 짧고도 뭐 긴 기간 내에 운영진 측에서 어떤 식의 대처를 하는지 그걸 잘 보고 우리가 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